반갑습니다. BBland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거는 지금까지 너무 이제 선물에 대한 내용만 좀 설명을 드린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특별히 이제 현물 거래 하시는 분들, 특히 업땡땡, 이제 업비트, 업땡땡 거래소를 이제 거래를 하실 때에 현물 거래 하시는 사람 분들에 대해서 제가 조금 개인적인 노하우, 중요한 거를 하나 알려드릴 거예요. 오늘 이 시간은 이제 카피브레인 저희 BBland 버전 세 번째 버전이고, 오늘의 얘기는 이제 호가창에 대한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볼 겁니다. 호가창, 호가창. 자, 여기 보이시는 호가창. 호가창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공부를 해볼 거예요. 이 호가창. 호가창을 보면 이 코인이 지금 상태를 어느 정도 알 수가 있습니다. 거기 호가창 내에 비밀이 있어요. 비밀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호가창 위쪽으로는 이제 매도에 대한 게 이제 나오잖아요. 매도에 대한 게 나오고, 그 다음 매수에 대한 게 나옵니다. 요 부분 염두에 두시고, 자, 이제 제가 업비트를 한번 틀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진짜 오늘 설명드리는 거 현물하시는 분들한테는 너무 중요한 얘기예요. 잘 들어주세요. 지우고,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녹화를 하고 있는 시간은 오후 4시 2분이에요. 지금 현재 오후 4시 2분인데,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어제 이제 반등에 조금 성공을 하고 지금 이렇게 지금 타고 내려오는 모양인데, 이제 오늘의 주제는 호가니까 지금 좀 약간 여담이지만, 요게 찐반등인지 아닌지 또 나중에 구분하는 방법을 제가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좀 참고를 해주시고, 자, 오늘은 호가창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거예요. 호가창, 호가창. 자, 보세요. 일단은 비트는 제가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릴 거고, 지금 올라가는 위쪽에서 시총이 제일 높은 지금, 아니, 시총이란다. 지금 거래량이 제일 많이 나오는 애들부터 한번 볼까요? 이 펀드X 같은 경우, 펀드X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올라는 가고 있지만, 여기 차트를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최고점을 이렇게 지금 이렇게 파동으로 이렇게 때리고 있고 나서 지금 여기서 이제 약간 버티고 있는 모양인데, 호가창을 봐도 얘가 대충 어디로 갈지 조금 이제 짐작을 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그게 뭐냐, 이게 호가죠. 지금 이게 호가. 이게 호가창인데, 업비트 창을 보시면 이게 호가창입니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여기 수량이라고 써있는데, 우측 쪽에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 물량이 뭐냐면, 여기 지금 매수를 하는 사람들이 걸어놓은 물량이에요. 걸어놓은 물량이 총 물량이 여기 있는 거고, 지금 여기 있는 여기 총 매도를 걸어놓은 물량이 여기에 있는 겁니다. 여기 있는데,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얘 펀드X 같은 경우는 가격이 지금 위로 상승했다가 살짝 눌려있는 상태죠. 여기 눌려있는 상태인데 지금 호가를 보시면 잘 보세요. 얘가 지금은 올라갈, 그냥 버티는 겁니다. 버티는 거예요. 너 어떻게 이거 어떻게 알아? 얘기하는데, 야, 여기 지금 매수가 더 많으니까 당연히 살려는 사람들이 더 많으니까 가격이 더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자, 그렇지 않습니다. 반대로 생각하셔야 돼요. 알트코인은. 알트코인은 반대로 움직입니다. 반대로, 제일 중요한 말씀 지금 드리고 있어요. 반대로 움직입니다. 여기 있는 물량들이 다 일반 개미들이 지금 살려고 물량을 걸어놓은 게 절대 아닙니다. 이거 명심하셔야 돼요. 지금 일반 개미들이 들어가 있는 물량들은 별로 없습니다. 이게 진짜 중요한 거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보십시오. 여기 지금 여기 수치를 보시면, 대충 지금 이쪽에 매수 쪽이 3배 정도 더 많아요. 3배. 3배 정도 더 많은데, 이게 지금 이 3배가 많은 게 다 일반 개미들이 받으려고 하는 물량이 아닙니다. 그럼 누가 여기다가 지금 이렇게 매수를 많이 걸어놨느냐? 누굴까요, 과연? 세력들이 걸어놓은 겁니다. 중요합니다. 이거 세력들이 걸어놓은 거예요. 세력들이. 세력들이 밑으로 자기네들 매집해 놓은 물량을 계속 꿍짝꿍짝 맞추면서 밑으로 자기네들 물량을 그냥 손바꿈하고 있는 겁니다. 요런 호가는 절대로 위쪽으로, 절대로는 아니고, 제가 말을 조금 정정할게요. 버티든지 이런 식의 호가는 가격이 여기 보시면 이 자리에서 버티든지, 자, 내려갈 준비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올라가는 호가는 뭐냐? 올라가는 호가는, 자, 올라가는 호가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얘는 지금 펀드엑스 4.57%가 위로 올라갔는데도 지금 위에서 지금 맞고 내려오는 모양이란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호가가 나오면, 뭐라고요? 제가 말씀드렸죠. 버티든지 밑으로 물량을 빼는데 빼려고 만드는 호가창입니다. 어떻게 왜 빼? 왜 빼냐고요? 이게 지금 다 세력들이 그냥 다 밑으로 매수를 받쳐놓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매수를 다 받쳐놓은 겁니다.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자, 이게 얘가 이제 가격을 상승하려고 하는 순간에 어떻게 바뀌냐면, 자, 가격이 상승하는 호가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가격이 상승하는 호가는 이런 애들입니다. 자, 지금 칠리즈 보이시죠? 칠리즈. 잘 보세요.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칠리즈 보시면 여기 호가랑 여기 보세요. 총 물량을 요것만 보셔도 됩니다. 가격을 올리려고 하는 호가창은요, 오히려 매도가 훨씬 많습니다. 얼만큼? 대략 거의 2배 정도 됩니다. 2배. 여기에 있는 걸린 물량보다 2배 정도 돼요. 1.5배에서 1.5에서 2배 정도의 호가를 이런 식으로 해놓습니다. 그럼 왜 이런 현상들이 발생을 하냐? 왜 이런 현상들이 발생을 하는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아까는 제가 반대의 경우를 설명을 해드렸죠. 이쪽에 호가가 많고 이쪽이 적은 경우, 어느 경우 그때는 세력들이 오히려 자기 물량을 파는 듯이 쇼를 하는 거다. 그러면서 쇼를 하면서 자기네 물량이 여기서 받으려고 이제 매수가 훨씬 많으니까 여기 이거 지금 매수가 많으니까 이건 물량을 사도 되는지 하고 개미들한테 착각을 하게 만드는 거예요. 얘네들이 물량을 받는 대신에 여기서 요 매수세가 이렇게 많은 줄 알고 여기다가 일부러 개미들이 요 호가창을 보고 여기다가 매수를 겁니다. 그럼 기존에 밑에서 요 차트 밑쪽에서 매집을 했던 애들이 여기 세력들이 소위 말해서 위쪽에서 개미들 요렇게 막아놓은 자리에다가 계속 물량을 터는 거예요. 털고 자기네들이 다시 사는 것도 있고 그 속에 개미들한테 손바꿈을 시키는 겁니다.
지금 순간 이제 바뀌었죠. 호가가 이렇게 반대로 바뀌었어요. 아, 이거 반대로 바뀐 이게 칠리즈죠? 미안, 죄송합니다. 이런 식으로 반대로 오히려 가격이 상승하려고 하는 애들은 이 매도가 더 많아지는데 여기보다 여기가 훨씬 많아집니다. 거의 아까 말씀드렸죠. 중요한 겁니다. 1.5에서 2배 정도. 그럼 여기가 왜 많아지는데 가격이 올라가는 거냐? 세력들은요, 절대로 요렇게 가격을 올리잖아요. 가격을 올리면서도 자기네들 물량을 위에다 걸어 놓습니다. 왜 걸어놔야 될까요? 왜 그러냐면 얘네들은 어차피 밑에서 매집한 물량을 위해서 먹으면서 가는 거거든요. 먹으면서 가기 때문에 호가를 보셨을 때 매도 물량이 더 많다. 거의 2배 정도 됐을 때에 훨씬 더 강한 상승을 갖고 옵니다. 2배 정도 됐을 때. 요런 거는 이제 약상승의 기운이 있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약상승의 기운. 차트를 보시면 지금 여기서 이제 계속 버티는 모양이죠. 그럼 다른 거 보실게요. 여기 지금 알고랜드도 7.61 정도 올랐는데, 자, 보세요. 호가 잘 보세요. 자, 보세요. 어디가 많죠? 여기가 많습니다. 1.5에서 2배 정도 차이가 나요. 요런 식으로 매도 물량이 오히려 많을 때는, 이때는 오히려 반대로 저희들 입장에서는, 개미들 입장에서는 이럴 때 오히려 가격이 상승을 하는 걸 기대를 해서 매수를 해봐도 됩니다. 어떤 걸 참고해서, 우리는 저희 회사 차트가 있잖아요. BB 차트를 참고해서 매수를 하는 겁니다. 이때는 매수. 반대로 보셔야 돼요. 얘의 2배, 2배면 280 정도 되겠죠? 280이 돼요. 딱 2배. 지금 딱 2배입니다. 2배예요, 2배. 이런 호가들을 위에다가 세력들이 여기다가 자기네들 물량 걸어 놓고서 자기네들 돈으로 자기네들이 여기 있는 걸 사는 거예요. 그렇게 가격을 올리는 겁니다. 이게 정말 호가창의 비밀이에요. 지금 반대로 오늘 많이 떨어진 애들 한번 볼까요? 많이 떨어진 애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한 2%씩 떨군 애들. 2.0 카이버 한번 볼게요. 카이버. 자, 어떻습니까? 카이버 어땠어요? 지금 어때요? 호가가? 얘가 더 많죠? 착각하게 만드는 거예요. 개미들을. 착각하게 만들어서 이 물량에 세력들 물량이 다 껴있습니다. 돈이 껴있어요. 그럼 이제 매수가 많이 있으니까 개미들, 이거 지금 받치네, 매수를 받치네, 사야지 하고 여기 들어가는 순간 물량 다 내리는 겁니다. 물량 다 주는 겁니다. 개미들한테.
그리고 이제 개미들이 물량을 샀어요. 여기 샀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가격을. 내가 사면 떨어지는 그런 이상한 현상들이 발생하죠. 그게 이 호가창만 볼 줄 아셔도 피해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호가창만 보셔도 이 코스모스 여기 보이시죠? 얘가 지금 거의 한 2배 조금 넘게 많아요. 어떤가요? 가격 올리고 있습니다. 항상 가격이 올라갈 땐 가격을 올려가서 내가 이 세력들이 가격을 올리겠다고 생각하고 밀 때는 밀다고 지금 표현해 가격을 상승으로 가지고 갈 때는 이런 식으로 호가창이 만들어집니다. 몇 배? 거의 2배수. 계산해 보세요. 지금 이 호가를 계산해 보시라고. 정말 중요한 꿀팁 알려드렸습니다. 반대로 생각하셔야 돼요. 자, 그럼 요거는 여기서 진짜 하이라이트, 진짜 천기누설 하나 해드릴게요. 그럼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니? 이런 얘기 하실 겁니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니? 아닙니다. 자, 진짜 이거는 딱 외우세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제외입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요, 있는 그대로 갑니다. 있는 그대로 보셔야 돼요. 매수가 많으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지금 제가 알려드린 거, 매수가 많으면 올라갑니다. 이거는 정상적으로 보시면 돼요. 비트랑 이더리움은 정상적으로 보는 겁니다. 비트는 매수가 많으면 올라가고 매도가 많아지면 내려갑니다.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거 꼭 외워주세요. 알트코인들은 이렇게 돼야지 가격이 올라가는 미는 효과가 나오는 거고, 비트와 이더리움은 정상적으로 매수가가 더 많아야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꼭 외워주십시오. 자, 오늘은 이제 호가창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고요. 이게 굉장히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이 다음 편에 올려드릴 거는 차트를 보면 사람들 심리가 보인다라는 주제로, 차트를 보면 사람들 심리가 보인다. 세력의 심리도 어떻게 보는지에 대해서 중요한 진짜 꿀팁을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오늘 알려드린 내용 되게 간단한 거지만 이걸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은 천지 차이입니다. 현물을 매수를 할 때. 대신에 이것도 참고하고 저희 BB 차트 시그널도 참고를 하면 거의 수익률이 점점 늘어나는 마법을 보시게 될 겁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 꼭 기억해 주시고 다음 편 사람들의 심리, 차트를 보면 사람들의 심리가 나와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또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